가장 나이 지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두 배우인데요. 네, redcarpet 직관단을 향해 또 재현을 향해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예.
환영합니다.
아, 살짝은 은퇴하는 듯한 모습이기도 한 것 같은데. 네.
좌측부터 중앙 오른쪽 순으로 자연스럽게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강유석.
약간 이 신인의 어떤 포만감이 느껴져서 포만감이라고나 할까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남자들이지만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오른쪽까지.
네, 아, 미소가 백만불이에요.
하하하하. 금세 또 여유를 찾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저 보조개에 빠지고 싶다. 네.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보내주실까요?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왼쪽부터.
네.
왼쪽입니다.
왼쪽부터
이어서 중앙 가운데
네.
오른쪽까지. 네, 되겠습니다. 네.
폭싹 속았수다에서 누나인 금명이와 비교당하는
네.
맞습니다.
은명이의 서름을 디테일하게 연기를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잠깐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요? 네.
자, 이 신인상은 사실 평생에 한 번 받을 수 있는 상이잖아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좋은 꿈 꾸셨어요?
좋습니다. 아, 우리 분식에서 또 수상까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또 한 분의 배우분이 폭발하는 연기창인 염혜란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뒤쪽에 지나가는 배경으로
소녀 같은 모습으로 오늘도 등장해 주셨습니다.
네, 너무나 곱게, 예.
너무 반가워요. 네.
아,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서 아, 자식들을 위해 억척같이 살아야만 하는 막내 역으로 많은 시청자분들의 심금을 울려주셨습니다.
네, 오늘 너무 좋으시네요.
오늘 너무 좋으시네요.
왼쪽부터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염혜란 배우님 포토타임 함께하고 계십니다. 중앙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어, 출연한 작품마다 뭐, 네, 굉장한 존재감을 보여주시고
매년
네.
있죠. 자, 오늘 포토월에서 또 애순 엄마 또 다른 모습입니다.
네, 너무나 고우십니다.
네. 소녀 같으세요.
볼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볼하트. 네.
정면도 볼 하트를 좀 부탁을 드리네요. 자, 왼쪽까지. 애순 엄마로 수상까지 이어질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
그 사이에서 학씨 아저씨로 불리는 최대훈 씨가 입장했습니다.
와! 이야, 대단한 환호성을 터뜨려놨습니다.
자, 뒤를 돌아서 천천히 인사를 부탁을 드리겠어요.
천천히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단했죠?
네, 폭싹 속았수다에서 나밖에 모르는 철없는 아버지 구상기를 연기했는데요.
그렇죠.
이 착한 드라마에서 유일한 밉상 연기를 선보여서 더욱 임팩트가 강했던 배우입니다.
맞습니다. 밉상이었지만 밉지 않은 배우였어요.
아하하.
그 후반부에 늙은 상길은 관식과 자신의 차이를 인정하면서 외로움을 느낀 짠한 모습으로도 시청자들의
왼쪽부터
네.
연민과 공감을 이끌어냈죠.
예.
네.
중앙. 아, 역시 포즈
와!
아, 네.
준비하셨나요? 오른쪽도.
팬 여러분들도 함께 자리를 해주시고 오늘도 부상길이 아닌 학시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셋. 중앙. 오른쪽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상곡까지 이분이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학시 아저씨 우리 최대훈 배우님과 또 하실지.
팀 촬영이 들어왔는데.
좋습니다. 역대급 악역을 선보여 주신 이준영 씨가 입장을 했습니다.
와.
어떻게든 인사를 하려고 점프를.
아,
잘생긴 쓰레기로 조연상 주셨는데 오늘은 너무 젠틀하고 멋지신데요.
네, 약한 영화 클래스 투를 통해서 오늘 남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은은한 미소로 표현한 무자비함, 그리고 격렬한 액션 연기로 입체감 넘-, 넘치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렇게 순진한 얼굴로 그런
역시
그러니까요.
악역을 또 소화를 했는지.
완벽하게 금성제를 표현을 하면서 악역 연기에 존재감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좋습니다. 중앙, 오른쪽, 왼쪽까지. 왼쪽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준영 씨 수상까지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민 타이틀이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 과연 어떤 분이실지.
네.
아,
자, 어떤 분일까요?
이분입니다. 아이유 씨입니다. 뒤를 돌아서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아, 네, 맞습니다. 우리 현장 여러분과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올해 화제의 드라마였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에서 애순과 훈령, 일 인 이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면서 오늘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맞습니다. 국민 가수 아이유도 잘 어울리지만 아, 국민 배우 아이유라는 타이틀도 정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
네.
왼쪽부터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다양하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폭싹 속았수다에서 정말 절규의 눈물을 쏙 빼어낸 연기로 연기에 물이 올랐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저도 얼마나 울었는지 그 다음날 눈이 퉁퉁 부어서 예, 만나면 한번 좀 따지고 싶었습니다.
네. 아이고.
오른쪽도
<laughs> 네. 아, 아름답습니다.
오른쪽 중앙 여러분들도 포즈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
언제 봐도 너무 아름다운 우리 아이유 씨입니다.
맞습니다. 왼쪽도 포즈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아이유 씨와 과연 오늘 수상영예까지 이어지게 될지. 오늘 조화 너무 좋은데요.
네.
보라트도
마지막으로 보라트.
보기만 해도 정말 좋아, 너무 좋아. 네.
어, 좋아요.
너무 좋아.
좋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노비니스테인 아이유 씨와 또 포토타임 함께 봤습니다. 우리 수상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원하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남우주연상 후보는 아이유 씨였습니다.
자, 이어서 핫한 남신까지 올린 관식이 박보검 씨가
네, 폭싹 속았수다에서 우주천사처럼 성실하고 지고지순한 사랑을 보여주는 양관식 역을 연기하면서 오늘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옷 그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디단 양배추 같은 역을 가지고 했는데요. 관식이의 병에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그렇죠. 다양한 영상을 과하지 않게 표현하면서 숙녀 관식이에게 노력하게 됐습니다. 왼쪽부터 왼쪽 중앙 오른쪽 손으로 다양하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아니, 관식이가 오늘 애순이를 어디다 두고 혼자 왔죠?
<laughs>
네.
중앙 그리고 오른쪽
또 안에 들어가서 또, 네, 또 이렇게 만나는
네. 모든 것들이 너무 훈훈합니다.
다양하게 하고 오른쪽 중앙 왼쪽 손으로 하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중앙 가운데도 하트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네, 오늘 어린 왕자 같은 양관식 박보검 씨입니다.
네.
자, 그래서 왼쪽도 하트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왼쪽도 하트.
아, 좋습니다.
관식이 병에서 빠져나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 영영 못 빠져나올 것 같아요.
드라마가, 네, 드라마가 끝난 지가 한참이 됐는데 아직도 관식이 병이 계속해서.
맞습니다. 드라마가 워낙 인기 있었기 때문에 오늘 수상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보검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겠습니다.